안녕하세요 현치님들, 오늘도 돌아온 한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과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에 또 하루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. 좋은 또 목요일 되셨으면 좋겠고, 날이 많이 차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늘 또 영상 봐주시고 매일 또, 어, 습관처럼 보게 됩니다. 제가 원래 그런 목표로 이제 했던 건데 그런 말씀을 해주시니까 너무 또 기분 좋더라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기운, 또 좋은 영상, 여러분들에게 또 찰떡 같은 영상 잘 만들어 볼 테니까 많은 응원 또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칼 사 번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휴식이 필요할 수 있는 날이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좀 많은 피로를 가지고 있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몸이 좀 무겁다 보니까 오늘은 또 무리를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앞으로 해야 되는 일을 위해서라도 오늘은 쉬어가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쉬어라고 하는 게 꼭 뭔가 하는 일을 그만두고 쉬어라 이런 느낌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뭐 오늘 여러분들의 일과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뭐 각자의 하루가 있고 또 회사 출근도 해야 되고, 이제 그런 게 있을 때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집에 왔을 때 온전한 휴식을 하는 게 좋다. 뭐 잠 같은 걸 좀 일찍 자는 것도 필요하겠고요. 너무 뭔가 늦게 동안 핸드폰 보고 티비 보고 뭐 또 야식 먹다가 이런 게 좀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걸 또 신경을 쓰시고 쉴 때는 확실하게 또 쉬는 게 오늘은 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기도빨이 잘 받는다라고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바라고 기도하고 염원하는 일들, 또 그런 것들에 또 가까워질 수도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또 여러분들의 소원에 조금은 더 근접해 나가는, 또 바람에 가까워지기도 하는 그런 운은 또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간절히 바라는 게 있으면 오늘 또 하루에 도움이 될 거다, 이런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번 분들은 에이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뭔가 치과 갈 일이 있는 분들 간혹 또 이런 카드를 많이 뽑으시는데, 어, 그래서 치과 갈 일이 있는 분들은 또 갔다 오시는 거 나쁘지 않을 또 그런 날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사람 사이에서 섭섭함을 느끼게 되기도 하고요. 여러분들 스스로가 사람들을 좀 멀리하게 되는 날이다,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뭔가 즐겁지 않고 오히려 뭔가 소외감도 느낄 수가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자리를 좀 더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일찍 떠나게 되는, 나오게 되는 그런 일도 오늘은 있지 않을까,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네요. 뭔가 마음적으로 답답함을 털어내기보다도 좀 포기하게 되는 날이에요. 그래서 말을 할까 말까 하다가도 그냥 안 하고 내가 뭐 무시하지 뭐, 그냥 말을 안 하고 말겠다, 또 이러기도 쉬운 날이고 체념하게 되는 또 그런 일도 오늘은 있을 거라고 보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좋은 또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라면 기존의 것보다는 새로운 것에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은 날입니다. 기존의 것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늘 해오던 것, 그리고 늘 또 함께하는 사람들, 그리고 늘 내가 또 집에서 보내는 시간들, 이런 것들보다도 조금의 변화들이 오늘은 있으면 좋다. 어, 늘 가던 길보다는 또 다른 길로 가보는 것도 좋고요. 뭐 늘 먹던 것보다는 또 다른 걸 먹어보는 것도 오늘 좋을 수 있어요. 그런 것들처럼 사소하게 새로운 것들을 향해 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을 하니까 그런 것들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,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좀 손절하게 되는, 어, 정리하게 되는 그런 대인관계도 오늘은 있을 수 있다. 뭐 연락처 정리하거나 또 연락도 여러분들이 뭐 차단하거나 또 이런 일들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좀 많이 따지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어, 갈림길에 선다라고도 보이는데, 그러다 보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이게 좋을지 저게 좋을지 좀 많이 따지게 되고 생각하게 되는 그런 일이 오늘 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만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런 갈림길에 있어서 너무 깊게 따질 필요는 없다. 어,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나쁜 선택이 되지는 않아요. 근데 따지다 보면 오히려 결정에 더 어려움을 겪고 결정을 못할 수도 있는 날이에요. 그만큼 여러분들이 선택하려고 하는 그런 갈림길에 섰을 때 이 선택지들이 비슷할 것 같아요.
그래서 굳이 거기에서 따지다 보면 실천하게 되고 행동하는 게 없고 결정하는 게 없다 보니까 낭비만 이루어질 수 있다. 그런 거를 오늘 좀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시험이나 취업, 합격적으로 오늘 또 운이 좋다라고도 보이는 것 같고, 여러분들 주변에서 좀 달콤한 말로 여러분들을 꿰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사람의 속을 좀 알 수 없을 때는 그 사람을 너무 믿지 않는 게 좋다. 그 사람이 달콤한 말을 한다라고 해서 어, 나를 위해 주는구나 할 게 아니라 뭔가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의심스럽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날이다라는 것은 또 염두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 자, 사 번 분들은 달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넘어야 되는 산들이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한 번에 뭔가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걸 이겨내고 나면 또 다른 어려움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. 그만큼 오늘은 장애물이 많은 날입니다. 때로는 이런 장애물이 많을 때는 오늘 같은 날은 또 쉬어가는 게 필요하거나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게 오늘은 중요할 거라고 보이고 있어요. 무작정 앞만 보고 달려나가기에는 오늘 속도도 좀 더딜 수 있고요. 일도 좀 잘 안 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걸 좀 생각했을 때 무작정 좀 무식하게 오늘은 해나가는 것은 별로 좋지는 않다. 때로는 현명하게 피할 줄도 아는 게 오늘은 답이다 라는 것을 사 번 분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을 예민하게 만들고 여러분들을 잠 못 자게 만드는 일들이 오늘 조금씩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좀 사람 관계에 신경을 또 쓰게 되지 않을까. 사람을 조금은 거리를 두면 오늘은 또 편하다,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 괜한 소문을 만드는 사람들, 괜한 또 간섭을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대인관계 너무 가까이 보내서 좋을 거는 없다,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또 장이 좀 안 좋을 수 있다라고도 보이니까 오늘 먹는 거 좀 가려 드시거나 혹은 또 뭐 화장실 관리를 좀 자줄 수 있다, 어, 그걸 또 신경 쓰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수 있겠네요. 괜한 싸움은 피하자, 어, 이게 오늘 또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식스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차근차근히 해나가는 일이 있으면 좋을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좀 뭐든지 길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더라도 평소보다 더 에너지를 쏟아도, 어, 빨리 풀릴 일은 빨리 풀릴 거고, 어, 늦게 풀릴 일들이 빨리 풀리지는 않을 거라고 보이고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앞당겨 보려고 해도 그게 잘 안 되는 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흐름에 몸을 맡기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만큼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때로는 타인을 챙기고 도닥여줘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오늘은 있을 거라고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사람을 좀 품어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. 여러분들이 힘들 때는 또 기댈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오늘은 좀 사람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사, 이직, 뭔가 또 매매적으로의 흐름이 좋은 날이고요. 여러분들이 가는 방향이 옳다라고 보이니까 마음을 너무 조급하게만 먹지 않으면, 어, 결과 자체가 뭐 기한 안에서 시간 안에서 잘 또 풀릴 거다. 어, 또 그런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이제 또 목요일입니다. 오늘 또 목요일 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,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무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컨디션 따라서 상황 따라서 좀, 어, 여유를 가지는 그런 날이 되시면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우리 또 현치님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